오늘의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실수하여 나 주가 모세에게 말한 이 모든 명령을 실천하지 못하였을 때 곧 나 주가 모세를 시켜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나 주가 명한 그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로 실천하지 못하였을 때 그것이 회중이 모르는 가운데 실수로 저지른 것이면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 곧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로 불살라서 바치고 거기에 딸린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도 규례대로 바쳐야 한다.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쳐야 한다. 이렇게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들은 속죄를 받게 된다. 그것은 실수로 저지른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실수로 잘못을 저질렀으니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과 속죄 제물을 주 앞에 가져와야 한다. 모든 백성이 실수로 잘못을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과 그들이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 함께 용서받게 될 것이다. 만일 한 개인이 실수로 잘못을 저질렀다면 그는 일 년 된 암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주 앞에서 실수로 죄를 지은 그 사람의 죄를 속해 주어야 한다. 제사장이 그의 죄를 속해 주면 그는 속죄를 받게 될 것이다. 실수하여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그가 본토 출신 이스라엘 자손이든 그들 가운데서 살고 있는 외국인이든 같은 법이 적용된다. 그러나 본토 사람이든 외국인이든 일부러 죄를 지은 사람은 주를 모독한 것이므로 그런 사람은 그의 백성 가운데서 쫓아내야 한다. 나 주의 말을 경멸하고 그의 명령을 어겼으므로 그런 사람은 반드시 쫓아내야 한다. 자기의 죄는 자기가 짊어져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있을 때였다. 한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 들켰다. 나무하는 일을 본 사람들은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에게로 데리고 갔다. 그에게 어떻게 하여야 한다는 명확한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를 그냥 가두어 두었다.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온 회중은 진 밖에서 그를 돌로 쳐야 한다. 그래서 온 회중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대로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 죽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대대손손 옷자락 끝에 술을 만들어야 하고 그 옷자락 술에는 청색끈을 달아야 한다.
너희는 이 술을 볼 수 있게 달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는 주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실천할 것이다. 그래야만 너희는 마음 내키는 대로 따라가거나 너희 눈에 좋은 대로 따라가지 아니할 것이고 스스로 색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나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실천할 것이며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것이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었다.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오락실 게임이 유행하던 시절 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다음 스테이지 또 다음으로 넘어가면서 결국 끝판에 등장하는 보스를 이기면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하기 위해 백 원 동전을 넣으면 보통 세 개의 목숨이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게임을 진행하다 총에 맞거나 적 유닛에 부딪히면 목숨이 하나씩 소거되었고 세 개의 목숨을 잃으면 게임을 끝내던지 다시 동전을 넣어야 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살다가 실수를 해도 목숨 세 개까지는 용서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은 게임의 시스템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속죄할 수 있도록 속죄 제사의 규례를 허락하셨습니다. 만일 백성이 부지중에 죄를 지으면 온 회중이 어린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를 속죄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본토인이든 타국인이든 고의로 죄를 지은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어서 안식일에 나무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명에 따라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기록됩니다. 또 마지막 부분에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옷자락에 술을 달아 그것을 보며 주님의 계명을 기억하게 하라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완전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잘못을 범할 수 있는 존재라고 인정하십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부분과 공동체의 측면에서 모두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죄제를 통해 용서받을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의로 죄를 지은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안식일을 범하고 나무하던 이가 공동체를 통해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실례로 기록됩니다.
그러나 심판하여 죽이는 것이 목적이 아닌 하나님께서는 옷에 술을 달아 그것을 보며 항상 기억하라고 요청하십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우리는 완전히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항상 내 잘못이 아니라고 혹은 몰랐다고 핑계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경고하시고 핑계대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매일 몸에 걸치고 다니는 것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떠올리고 자기 생각으로 율법을 범하면 징계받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혹시라도 실수로 모르고 잘못을 하면 핑계대지 말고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라고 하시는 것이 당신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범죄를 대하는 원리입니다. 이것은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매일 말씀을 손에서 내려놓지 않고 묵상하고 한 번쯤은 괜찮다는 생각을 버리고 혹시 잘못을 범하면 합당한 값을 치르며 용서를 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생활 원리입니다.